조금 피곤함을 느끼며 누워있는 시간이 참 행복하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일어나게 하시는 참 좋은 아침입니다. 시편 백십일 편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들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시고 자비이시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깊이 생각하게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우리에게 기억하게 하신 하나님은 또한 하나님 자신도 하나님이 행하시는 언약들을 기억하신다고, 그것도 영원히 기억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여러 가지 일들, 귀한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이 사람들의 본분이고 지식의 근본이라고 성경의 여러 곳에서 하나님을 경외함이 지식의 근본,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는 압니다. 전도서를 읽을 때도 잠언을 읽을 때도 지혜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생각하게 되지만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씀하며 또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상의 행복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냥 무시하고 간과하고 지나갔는지 더 절실하게 알게 되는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사회적 거리두기와 폐쇄로 인해서 평상시 우리가 했던 여러 가지 일들을 그리워하며 빨리 그런 시간으로 회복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은혜와 자비를 허락하셔서 기억하게 하시는데, 특별히 그분의 약속을 기억하며 그분 하나님께서 이미 행하신 일들, 그리고 행하시고 있는 지금 이 순간의 삶, 그리고 행하실 것을 기대하는, 소망하는 그러한 우리들의 삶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의 영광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이 행하시는 여러 가지 일들을 바라보고 작은 것들 하나에 기쁨과 행복과 즐거움을 느끼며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소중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사랑합니다.